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자, 이번 시간 대기의 일반사항 최빈출 기출문제 같이 풀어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보면은 이제 불화수소 그다음에 이백오십 피피엠 굴뚝에서 배출가스량이 천 세제곱미터 per hour다. 십 세제곱미터의 물로 열 시간 순환 세정할 경우 순환수의 피에이치를 구하시오 돼 있어요. 일단 전리도가 이제 육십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죠. 자, 그래서 먼저 에이치에프 자체가 이제 H 플러스와 F 마이너스로 이제 전리가 되는데, 전리라는 얘기는 둘이 있다가 이게 이별을 하는 거죠. 그러면은 일 몰이 전리가 되면 육십 퍼센트가 영 점 육 몰 나와요. 그러면 이백오십 피피엠이란 얘기는 여기에서 우리가 이, 이백오십 밀리리터 per 세제곱미터가 될 수가 있어요. 여기에 얘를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? 이거, 이거 없어지죠? 그래서 요것만 살아요. 이거 아워. 그럼 얘를 갖다가 뭐로 바꿔줘야 돼요? 몰, 피에이치를 결국 구하려면 몰 per 리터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지금 S가 있는데 이 S가 의미하는 게 표준 상태거든요. 그래서 이십이 점 사 리터가 일 몰이 됩니다. 그거를 여기서 해준 거지. 여기는 지금 둘이 곱해가지고 밀리리터 per hour가 되고 열 시간이라고 했으니까 곱하기 십을 해줬고, 이거를 밀리리터를 리터로 바꾸고 일 몰이 결국은 이십이 점 사 리터다. 이거는 언제만 가능해요? 표준 상태에서만 가능한 거예요. 그래서 여기 S 자체가 이제 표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가능한 거고, 전체가 지금 십 세제곱미터라고 했기 때문에 십, 그 다음에 육십 퍼센트가 해리되니까 영 점 육 해서 몰 농도가 나옵니다. 얘를 갖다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이 점 일칠사 이렇게 되겠고, 정답은 이 점 일칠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보면은 물질이 백이십 밀리미터 동안 반응한 후 농도가 초기 농도의 십분의 일이 되었다. A 물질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제거하기 위해 소요되는 시간을 구하시오 돼 있어요. 단 일 차 반응. 그럼 일 차 반응인 경우에 일 차 반응식이 있겠죠? 엘엔 요 식에다가 집어넣어 줘야 돼요. 그 다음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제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백이 들어가면 영 점 일이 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초기 농도의 십분의 일이 됐다, 이 말은 백이 들어가서 십이 나온 거지. 그러면 백이 들어가서 십이 나온 요 십 퍼센트, 십분의 일을 가지고 우리가 뭘 구할 수 있느냐? K 값을 구할 수가 있어요. 그럼 K를 구하면 어떻게 되냐면 영 점 영일구이 미닛에 마이너스 일 승 나와요. 여기도 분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이것도 미닛에 마이너스 일 승입니다. 여기가 미닛이죠. 그럼 요걸 가지고 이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제거될 때 얼마나 걸리는지를 계산을 할 수가 있죠. 그러면 백이 들어가서 영 점 일이 나오는 거니까, 왜? 구십구 점 구가 제거가 됐으니 K 넣어가지고 계산하면 삼오구 점 칠칠구 이렇게 되겠고, 삼오구 점 칠팔 얘가 정답이 됩니다.
자, 다음 표는 에, 리차드 순수와 대기 안정도, 이걸 이제 구해라 이 얘기예요. 요거는 이제 공식이에요. 요거는 뭐 제가 에, 뭐 굳이 설명하지 않더라도 리차드 순수를 이 표에 의해서 구하는 겁니다. 여기에 다 있어요. 대입해가지고 마이너스 영 점 영육육 해가지고 여기 델타 T, 델타 Z, 델타 U 다 있죠. 요걸 이제 대입만 한 거고, 지금 보면은 리차드 순수에 의한 판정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마이너스 영 점 영육육 이렇게 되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는 대류에 의한 혼합이 기계적 혼합을 지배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높이가 삼십오 미터인 굴뚝에 집진장치를 설치했다. 압력 손실이 십 밀리미터 에이치투오만큼 발생이 됐어요. 집진장치를 설치하기 이전에 통풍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굴뚝의 높이를 몇 미터 올려야 되는. 자, 여기서 중요한 거는 몇 미터 올려 높여야 하는지를 계산하시고 이겁니다. 몇 미터여야 하는가가 아니라 몇 미터를 높여야 하는가예요. 자, 이십칠, 이백삼십, 일 점 삼이죠. 그래서 요 공식에다가 대입을 하는 거지. 그러면 십만큼 발생을 했기 때문에, 그죠? 압력 손실이 이십 점 구사오가 나오는데, 요게 십에 해당하는 증가해야 할 굴뚝의 높이에요. 이게 H를 구하는 거니까. 그래서 이십 점 구오 미터가 더 올라가야 되고, 여기서 만약에 문제가 그러면은 최종 굴뚝의 높이는 몇 미터냐 하면은 실제 굴뚝 높이와 얘를 더해줘야 되겠죠. 근데 여기는 뭐예요? 굴뚝 높이 얼마나 높여야 하는가를 물어봤기 때문에 이십 점 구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자, 바람에 대하여 서술하시오. 정의, 특성, 밤과 낮 일대 차이를 구분하여 서술한다. 해륙, 상곡, 경도풍 돼 있습니다. 여긴 읽어보고 넘어갈게요. 해륙풍은 해안 근처의 지역에서 바다와 육지의 열용량 차이에 의해 발달된 바람이다. 낮에는 햇빛에 의해 육지가 빨리 따뜻해져 공기가 상승하여 바다에서 육지 쪽으로 부는 바람을 해풍이라고 한다 이거죠. 자, 그 다음에 뭐 상곡풍 되는데 이거 일사량의 차이다. 곡풍은 낮에 일사량이 평지보다 산이 많아 산의 비탈면에 따라 상승하는 바람 돼 있습니다. 나머지 읽어보시고, 경도풍은 뭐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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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요. 그래서 이렇게 키워드로 정리가 돼 있어요. 이 부분을 잘 보시면 우리가 답을 쓸 때 우리가 편하게 쓸 수 있죠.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대기오염의 특, 모델의 특징이 돼 있어요. 분산 수용 써라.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그 특징들을 썼어요. 근데 두 가지씩 쓰라고 했기 때문에 두 개만 쓰면 됩니다. 그러면 내가 아, 이렇게 나오니까 두 개만 하면 되겠네. 그게 아니라 이게 다 하고 가셔야 요게 이제 그 내가 두 개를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. 뭐 두 개만 하면 하나 잊어먹으면 어떻게 할 거야, 그쵸? 그래서 만점 키워드에서 조업 조건 영향, 뭐 단기간 분석 문제, 기상의 불확실성, 오염원이 미확인 문제점 이런 식으로 정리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가우시안 모델의 대기오염 확산 방정식을 적용할 때 지면에 있는 오염원으로부터 바람 부는 방향으로 이백 미터 떨어진 연기의 중심축상 지상오염 농도를 계산하시오 돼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여기 지금 뭐 이백 미터, 사 그램, 뭐 사 점 오 미터, 시그마 Y, 시그마 Z, 이십이, 십이 이렇게 돼 있고, 중요한 거는 Q가 배출량이라는 겁니다. 요 단위가 여기로 들어가야 돼요. 가끔 유량이라든지 농도 나와 있는데 그거를 넣는 게 아니라 배출량, 질량에 대한 개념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요때 질량이 되는 이유는 뭐냐면은 얘가 이걸로 나오죠. 여기 밀리그램 요거, 요거랑 요 단위랑 맞아, 맞아야 돼요. 그래서 밀리그램으로 이제 바꿔주는 거예요. 나머지 대입해서 뭐 지면에 있기 때문에 얘는 영이다, y는 뭐 영이다, z는 영이다 돼 있는데, 요거를 다 영으로 한 다음에 요 공식을 외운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영을 대입해가지고 요렇게 될 거거든요. 근데 이렇게 안 해도 돼. 어차피 여기다 다 집어넣으면 계산기가 알아서 계산할 거예요. 얼마 나오냐면 일 점 공이 공칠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아까 뭐라 그랬어요? 요 밀리그램. 예. 근데 여기 그램이죠. 얼마 대입해야 돼요? 사천 대입해야 돼요. 자, 유효굴등 높이가 백 미터인 연돌에서 배출되는 가스량은 십 세제곱미터 per sec, 에스오투는 천오백 피피엠. 서튼식에 의해, 의한 최대 지표 농도와 최대 착지거리를 구하시오 돼 있습니다. 대기 안정도가 영 점 이오 돼 있죠. 자, 풍속 이십 미터 per sec인데 이것도 공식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. 뭐 제가 이 공식에 대해서 뭐 의미를 하나씩은, 예, 말, 예, 뭐 이렇게, 예, 굳이 뭐 안 해도 여기 다 나와 있으니까 요 내용 보시면서 여기에 있는 거 그대로 넣으면 돼요. 예, 그대로 넣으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여기서도 Q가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? 이게 천오백 피피엠이죠. 유량이 이렇게 생겼어요. 그러면 요 Q에다가 뭘 집어넣냐? 오염물질 배출량을 넣어야 돼요. 자, 총량은 농도와 유량을 곱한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천오백과 십을 이렇게 둘을 곱하는 겁니다. 그랬을 때 이 피피엠의 단위대로 여기가 이렇게 나오게 돼요. 그래서 이 부분 잘 확인했으면 좋겠고, 요거는 안정도 이제 집어넣어서 이렇게 계산하시면 거리가 나오게 되겠죠. 자, 이렇게까지 해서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 시간 이어서 또 내용 볼게요. 감사합니다.